봄에는 이쁠 것 같은데? 여기 수목원이 워낙 넓어서 서쪽, 동쪽으로 서원, 동원이 있는데 여기 동원으로 한번 가볼게요. 열대식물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열대식물원 안이 구경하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포토존. 어우, 따뜻해. 완전 따뜻해요. 너무 좋다. 냄새도 좋고. 우와. 이게 무슨 냄새지? 동남아 냄새가 나는데, 언니?
뭐, 엄청 크다. 맞아. 그것이
야자수. 작은 폭포가 있고요.
신기해.
이 나무는 무슨 나무? 열대 황금이고. 아, 겨울에는 여기가 딱이네. 이런 날씨치고 춥지는 않아요. 영상 7도거든요. 지금 시간은 아침 9시 반? 어저께 25,000보를 걸었어요. 25,000보 걸었는데 피곤하지가 않네요. 오늘도 2만 보 걸을 수 있을지. 어린언덕?
위로 올라가 볼까요? 2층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입니다. 이제 다시 내려갈게요. 목마, 목마. 살아있는 목마.
문어 아니니, 문어?
이게 사람 눈 있으니까 사람인데?
문어 모양인데?
사람 얼굴.
다 있어. 생물은 눈이 다 있어.
이거, 와,
아까 병솔나무랑 비슷한데?
이거 무슨 나무야? 꽃이 이쁘다. 이거 처음 보는 꽃인데?
이거?
레몬?
사계구리래.
레몬 아니고?
귤이야. 딱딱한 거.
아, 이게 귤이야?
저 제주도 가면 딱딱한 거 있어. 제주도에서. 저기 많네. 못 먹어. 탱자차.
여기는 다육식물원입니다. 눈으로만 보세요. 이쁘다. 공간은 좁지만 너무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꾸며져 있어요. 너무 이쁘다.
한밭수목원. 제주도의
천연기념물센터 한번 가볼게요.
자연유산.
섭살개. 귀여워. 진도의 진돗개. 이거 병아리 뭐야? 축양동물. 제주마. 독수리 엄청 큰데요. 하늘을 지배하는 제왕 수리.
원앙새, 고니, 저새 처음 들어보네요. 따오기, 뜸부기, 백로. 와, 왜 이렇게 쏘쪽 있어. 쏘쪽 산양. 고생대 식물 화석. 공청 동굴 탐험을 해볼까요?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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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생동감이 장난 아닌데? 오! 와, 신기해. 와, 오, 대박이다. 오. 아, 너무 멋있어. 완전 현실감 있어. 신기해. 너무 멋있다. 와! 완전 탐험하는 기분인데? 우리 동굴 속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는 거지?
네, 동굴 속으로.
오. 와! 오. 우두두두두두두두. 동굴이 완전 깊어.
오, 여기 해수욕장이, 생각이 안 나지? 광치기 해변. 맞아, 맞아. 여기 광치기 해변이에요. 성심당 본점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문화원으로 왔어요. 빵은 어디 있는 거야? 없어요?
저희는 빵 파는 곳 아니고요. 나가셔서 왼쪽으로 가시면은 본점 사람들 대기 줄 서서 골목에서 구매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근데 빵과 커피를 먹는 곳이 여기라 그랬는데?
네, 저희 드시는 곳이요.
빵 사갖고 와서?
네, 그래서 네.
거기서 빵을 사서 여기 와서 먹는 거예요?
네, 저희 지하부터 3층까지 이용 가능하시고 빵이랑 그 사오시면은 저희가 음료 주문 안 하시더라도 포크나 나이프 같은 거는 챙겨드리고 있어요.
거길 언제 가니? 아니,
그러면 커피는 여기서 주문할 수 있고,
아, 커피는 따로 시켜야지.
네, 여기서 주문하셔야 되고요. 빵은 직접 사오셔야 돼요.
빵을 본점 가서 사와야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이해력이 딸려.
여기는 성심당 아닙니다. 성심당 줄이 너무너무 길어서 포기하고 근처 빵집에 왔어요. 성심당 별거 있나요? 맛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여기서 커피랑 빵을 먹고 시간
짠이야.
짠.
소금빵 손으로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수목원 갔다가 1시간 반 정도 걷고 성심당 근처 빵집에 와서 커피랑 맛있는 빵으로 시간을 보내볼까 합니다. 맛있겠다.
이거 손으로 뜯어야 되겠다.